최근 미국 CNN 홈페이지에 한국은 K-팝과 한국 드라마를 세계에 선보였습니다. 다음은 한국어가 될 것입니다. 라는 타이틀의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기사에서는 한국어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언어 중 하나로 한류의 영향을 받아 여러 국가에서 중국어와 같은 전통적으로 인기 있는 경쟁자들을 앞지르고 있다며 한국어의 인기가 높아지는 현상을 언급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어 학습 웹사이트 듀오링고의 2022년 언어 보고서를 인용하여 한국어는 수년간 미래의 비즈니스 언어로 여겨져 온 중국어를 제치고 듀오링고에서 가장 많이 학습한 외국어 7위를 차지하였다고 말했습니다. 듀오링고는 전 세계적으로 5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고 40개 이상의 외국어로 100개 이상의 강좌를 제공하고 있는 미국의 외국어 학습 서비스인데요. 실제로 기사에서 언급된 듀오링고의 언어 보고서를 살펴보면 한국어는 2022년 듀오링고 전체 학습자 수 탑10 언어 중 영어, 스페인어, 프랑스어, 독일어, 일본어, 이탈리아어에 이어 전 세계 7위를 차지했으며 아시아 언어로만 보면 일본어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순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국가별 가장 인기 있는 언어 조사에서 한국어가 1위를 차지한 국가는 모두 4개로 일본을 제치고 아시아권 언어로는 1위를 차지했다는 것입니다. 보고서에서는 한국어를 아르헨티나, 독일, 인도 등을 포함한 전 세계 많은 나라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언어 중 하나이며 중국, 인도, 일본, 베트남에서 가장 인기 있는 5개 언어 중 하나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시 CNN의 기사 내용으로 돌아와 살펴보면 전문가들과 교사들은 이러한 한국어에 대한 관심의 증가는 한류, 즉 한국 문화가 국제적으로 확산된 덕분이라고 했는데요. 그리고 해외에서의 동아시아 언어학습은 수십 년 동안 대부분 중국어와 일본어로 국한되어 있었지만 이것은 2012년 사이에 강남스타일, 2019년 기생충, 2021년 오징어 게임, 그리고 BTS의 출연 등으로 지난 10년 동안 완전히 바뀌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현대 언어협회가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미국 고등교육기관의 한국어 수업에 등록한 학생들의 수는 2002년 5,211명에서 2016년 거의 1만 4천 명으로 급증했다고 했는데 한국어가 원어민이 아닌 사람들이 배우기 쉽지 않다는 것을 고려할 때 이러한 증가는 놀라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다른 인기 있는 언어들은 지난 10년 동안 오히려 숫자가 안정되거나 감소한 점도 강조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어 수업을 예로 들었는데 중국의 엄청난 경제성장과 세계적 영향력 확대로 2002년부터 2013년까지 중국어 수업에 등록한 미국 학생들의 수가 크게 뛰었었는데 2016년부터는 오히려 감소하기 시작하였다고 말했는데요. 이는 미중 관계의 악화와 인권 침해로 인해 서방에서의 중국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강화된 시기와 일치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외에도 영국의 대학 현대 언어협의회에 따르면 2012년에서 2018년까지 외국어를 수강하는 영국의 고등교육 학생들의 수는 중국어는 5% 증가에 그쳤고 프랑스어와 독일어와 같은 몇몇 유럽 언어는 감소했지만 한국어는 3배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의 말을 인용하여 학생들은 다양한 이유로 한국어를 선택하고 있는데 한국계가 아닌 학생들에게 한류는 특히 큰 영향 요소이며 인스타그램과 틱톡과 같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의 부상이 국제적인 문화 교류를 촉진했고 한국어 학습자들의 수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미국 학생들은 문화를 즐기는 것에 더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가수나 배우와 대화하고 싶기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는 경향이 있는 반면 동남아시아의 학생들은 대부분 한국에서 혹은 그들의 고국에 있는 한국 회사에서 취업하기 위해 한국어를 공부한다고도 전했는데요. CNN은 이러한 한국어의 인기는 우연이 아니었다며 더 코리언 웨이브의 저자 존 월시의 말을 인용하여 한국이 선진국가라는 것을 사회적 차원에서 아시아 국가에게 인식시킨 것은 한류이며 이러한 인식의 변화에는 한국 정부의 노력이 있었다고 이를 높게 평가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정부는 한국 상품 및 문화 콘텐츠의 성공적인 수출에 힘입어 한국어를 홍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최근 몇 년간 라오스, 미얀마, 태국을 포함한 많은 나라들이 한국 교육부와 체결한 협정에 따라 학교 교육 과정에서 공식적으로 한국어를 외국어 과목으로 채택하고 있고 한국 정부가 설립한 한국어 교육기관 세종학당은 전 세계에 244개의 학습센터를 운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정부가 발표한 보도자료를 인용하여 장기적으로 학교 교육에서의 한국어 과정은 한국 전문가들을 육성하고 한국과 다른 나라들 사이의 우호적인 관계를 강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지난 20년 동안 K-팝과 한국 TV 드라마에서부터 화장품, 패션, 음식에 이르는 한국의 수출품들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으며 한국은 국제적인 문화 대국이 되었고 한국어는 이제 세계로 나가는 다음 수출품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상 K소식통이었습니다.